오늘은 인테리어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여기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가볼까요? 따라따란딴. 오, 예뻐 예뻐.
저희의 인테리어 컨셉
컨셉
화이트
and
우드.
우드.
저희의 인테리어 컨셉은 white and wood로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요.
이거 벽도 화이트고 천장도 화이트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우리 집은 white and wood야.
네, 그래서 화이트 우드. 그리고 화이트 우드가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아요.
맞아. 그걸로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도 많더라고요. 향후 몇 년을 책임질 우리의 인테리어 가구를 고르는 날이니까.
그러니까요. 저희가 실제로 인테리어를 오늘의 집에서 정말 많이 사거든요. 왜냐면 요즘엔 이게 필수예요. 여기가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샀고요.
우리 자주 쓰는 그 예쁜 핑크색 칼.
그것도 오늘의 집에서 샀어요. 그리고 나 여기서 맨날 한 네 시간씩 해. 아니 왜냐면 <laughs> 한 번 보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 여기 보면 평수, 우리 삼십 평, 가족 형태? 가족 형태가 진짜 짱이다. 스타일, 북유럽, 컬러 컬러, 화이트.
아, 진짜 세분화돼 있다.
그러게 좋다. 이 집 예쁘다. 여러분 인테리어는 더 예쁜 사람이 고르게 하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골라야죠. 어? 이 집 어때? 이 집. 오! 오! 이거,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봐봐. 이거 하나 살래?
그래, 그거 사자.
이렇게 짝짝 몇 가지의 상품들을 여기 쫙 넣어놨거든요? 이제 쫙 시켜볼게요.
오늘은 인테리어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저쪽에 텐트를 다 치웠고요. 여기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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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뭔 소리야?
아이고 힘들다. 어때요? 짠!
오, 괜찮은데.
괜찮지? 이렇게 네 번을 하면 돼요.
괜찮은데 하기 힘들겠는데.
여러분, 완성이 다 됐거든요?
살짝 보이시나요?
살짝 보이시나요?
살짝, 살짝 보이시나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가볼까요? 따라따란딴. 오, 예뻐 예뻐. 딴따라따란.
<laughs> 뭐 하는 거야? 어우, 목에 튄데?
왜 오게티라니?
<laughs> 따라따라따.
아, 저리 가세요.
<laughs> 자꾸 저한테 그러세요.
<laughs>
따라다란딴.
자, 그럼 차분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먼저 여기! 제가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원래 비포 분, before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가 원래 남아서 제가 여기다가 강력 접착 테이프를 또 팔더라고요. 오늘의 집에서. 못을 못 박는 집에서 쓰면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 쉬폰 커튼을 여기다 이렇게 달았습니다. 완전 벽지를 붙이지 않았는데도 벽지보다 더 예쁘지 않아요, 심지어?
예뻐요.
이렇게 원래는 이런 속이고요. 제가 이렇게 저 위에 접착제를 붙여서 이렇게 단 거예요. 괜찮죠? 아이디어가 똑똑했죠?
똑똑했어?
음. 자, 그리고 이 꽃이 좋아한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거의 티가 안 나요.
잘, 잘 어울려요.
되게 예뻐요.
음.
그리고 이 테이블! 이 테이블도 저희가 구매를 했고요. 화이트 우드죠.
화이트 and 우드.
그리고 저 뒤에 저 홍학이 보이시나요? 홍학? 저 홍학이 드림캐쳐인데 저희 집이 약간 핑크 느낌이에요. 그쵸?
핑?
핑크, 화이트, 우드.
핑크?
그쵸? 그런 느낌을 해서 저걸 같이 이렇게 매치하려고 샀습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
Mix and match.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 벽이 너무 아이디어가 천재 같아.
왜 이렇게 자뻑이 심하세요?
어. 이 의자가 원래 평범한 원래 저희 집에 있던 의자예요. 옛날에 쓰던 의자. 근데 이거를 왠지 조금 더 예쁘게 뭔가 감성 있게 만들고 싶어서 이런 양탄 러그를 샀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양탄 러그요?
양탄 러그?
양털 러그지.
양털 러그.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요. 이렇게 덮으면 엄청 예쁜 뭔가 카페에서 팔 것 같은 그런 소품이 됐죠. 되게 예쁘죠?
이렇게 예쁘죠?
그 다음 이 의자. 이 의자도 라탄으로 된 우드 의자예요. 이렇게 띵! 좋아요. 자, 여기 이, 이 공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소파 공간하고 저 공간하고 약간 분리를 시켜주기 위해서 샀어요. 근데 얘네들이 진짜 실제로 의자예요, 의자. 그래서 저희가 이 소파가 이 인용 소파잖아요. 이, 삼 인용 소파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왔을 때 실제로 이 의자에도 그냥 이렇게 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 고고하게 앉을 거야?
네.
사람들 왔을 때도 꼭 그렇게 도도하게 앉을 거야?
아니요. 저희 집이 전체적으로 라탄 우드 느낌도 있어요.
한번 켜.
라탄 제품이 많은데요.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엄청 감성 있어요. 보세요. 피면은 왜요?
잠깐! 키면 안 되지! 저녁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고 딱 해주면 안 돼?
그래, 저녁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좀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녁에. <laughs> 이 개다리로 나와야 돼? <laughs>
자, 그 다음 여기! 이게 바로 저희가 거울을 샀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여기는 약간, 저쪽은 약간 밝은 우드 느낌이라면 여기는 어두운 우드 느낌.
우드.
약간 저기 약간 어두운 느낌이죠? 저쪽과 반대로. 그리고 제가 여기다 이거 산 이유가 있어요. 이 거울을 산 이유가 있어요.
뭔데요?
여기서 이렇게 오늘의 패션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샀어요. 어, 너무 예뻐요.
오늘의 패션.
자, 이거 굉장히 예뻐요. 이거는 저희가 신혼 초에 오늘의 집에서 샀던, 예전에 샀던, 신혼 초에 샀던 시계예요.
인테리어 소품으로 똑이에요.
되게 예쁘죠? 조금 이게 숫자가 안 써있어서 <laughs> 불편하긴 한데.
시계 시간 보려고 쓰시는 분 있나요?
아, 그럼요!
다 핸드폰으로 보지.
시계는 핸드폰으로 보면 돼요.
<laughs>
자, 그럼 다음 메인으로 가실까요? 자, 여기가 소파입니다. 이 소파는 부러우실걸요? 보세요.
눈을 꼭 감아야 돼 그렇게?
여기 누워서 테레비를 보면 정말 행복해요. 그쵸?
예. 소파 사고 나서 쿠션은 오늘의 집에서 따로 산 거거든요? 근데 이, 이 소파랑 정말 찰떡이죠?
그쵸? 제가 정말 잘 샀죠, 제가.
네. 뭐라고?
내가 인테리어 감각이 있어.
정말 잘 샀어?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러그예요. 러그 폭신폭신 예쁘죠?
폭신폭신.
이게 러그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이걸 골란 이유가 뭐냐면 약간 블루 핑크죠.
연한 톤이어서 화이트 and wood랑 잘 어울려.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 뭔데 그러면? <laughs> 어.
자, 이게 핑크잖아. 저 꽃이 핑크죠?
어.
다 맞췄다 이 말이야 내가. 그리고 여러분, 이게 약간 지금 겨울 느낌이 나잖아요. 자, 보세요. 제가 러그를 두 제품 샀어요. 어때요?
각설이 같아요.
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때요?
예뻐요.
이거 봐, 러그 하나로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죠?
어.
이래서 러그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오, 그 진짜 이거 러그 몇 개 더 사자.
그치?
<laughs>
이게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을 때 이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이 러그를 바꾸면요, 좋아요.
좋아요?
분위기가 싹 변해요. 자, 마지막 존입니다. 여기가 원래 굉장히 안 예쁜 파란 캐비넷 존이었어요. 미친인 줄 알았거든요, 정말. 그래서 이 제품을 샀습니다.
아니 이거는 내가 원했던 푸릇푸릇하면서 생기가 돌고 공기가 맑아질 것 같은 그런 식물?
어, 맞아. 이 식물이 몬스테라고 요즘에 유행이래요, 약간. 근데 되게 공기 정화에 좋고, 그리고 이 라벤더도 인조인데요.
예뻐요.
너무 예쁘죠? 티가 잘 안 나요. 그리고 여기 우리 혼인신고한 날의 사진.
처음 공개하는 것 같다.
이거는 원래 집에 있던 코코넛 바구니인데요. 그냥 여기다가 카드나 집 열쇠나 이런 걸 두고 있어요. 이렇게 열면요, 이 안에다가 요가 매트라든지 안 쓰는 제품들을 보관해 놓을 수 있고.
왜 운동기구를 안 쓰세요?
써요!
<laughs> 왜 운동기구를 안 쓰시나요?
쓴다고!
<laughs> 안 쓰는 거라며.
그 다음 짠! 예쁘죠?
어, 이거 설치를 제가 열심히 했어요.
이게 저희가 산 조명이에요. 되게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우리.
위하여.
아휴.
차도 맛있고.
오빠 이런 데서 먹으니까 기분 더 좋지.
음.
뭔가 카페 온 것 같지 않아? 여기 앉았을 때 저쪽 view도 되게 예뻐. 저 거울 view.
그러게.
그치?
음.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를 잘 해봤는데요. 전 진짜 대성공이라고 봐요.
쓰셨나요?
이거는 내가 꾸몄다고 말할 수가 없어, 감히.
이거는 선희가 꾸몄다기보다 오늘의집이 다 꾸몄지.
그쵸? 사실 거기서 엄청 많은 이런 아이디어 있죠? 이런 아이디어. 레이스를 꽂는 이런 아이디어 <laughs> 같은 거 다 보고 했어요. 아, 그리고 그런 거 있다요? 설거지 이렇게 탁탁 하다가 뒤를 딱 돌면 행복해.
참나.
여기 앉으니까 저기 경치를 보게 되네.
나를 보는 게 아니었어?
잘생겼네. 평소에도 오늘의집 많이 사용하긴 했지만 이번 기회에 좀 더 편하게 인테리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첫 신혼집 인테리어도 그 어플로 사용했잖아요. 그때보다 지금 더 활용법을 거기 나와 있는 인테리어 사진이나 이런 걸 좀 더 보고 하니까 지금 더 완벽해졌어요.
활용법이 다르니까. 음. 진짜 그걸 보고 할 거야.
진짜.
남들.
왜냐면은
왜냐면 저희가 똥꼬집 있어가지고 남들이 한 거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남들이 다 시행착오 겪고 한 거라서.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
음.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행복하다 이 말입니다. 사는 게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희의 대성공 인테리어 성공했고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저희가 주문한 제품들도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그 정보들을 또 더보기란에다가 더 써놓을 테니까 참고해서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마카롱도 드셔주시고요.
마카롱 굉장히 맛있으니까 사서 드시고요.
나는요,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피자가 먹고 싶어요.
요즘 피자를 맨날 먹고 싶어 하던데. 맛있어.
응. 내 진작 인테리어 바꾸자고 했지?
지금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 촬영을 여기서 하고 싶어 할 지경이에요.
응. 나 진작 인테리어 바꾸자고 했지 나한테 맡기라고 했지?
<laughs> 왜 이렇게 뿌듯해?
여러분, 인테리어는요, 예민한 성격 쪽에 맞춰야 돼요.
저도 예민해요.
아니에요.
야.
한 입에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